안녕하세요. 캔총무입니다. 이번 영상은 11월 넷째 주에 떠나는 조계산 일정입니다. 조계산은 전남 순천시에 있고요. 1979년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정상석이 있는 장군봉의 해발은 888m인데요. 기존 884m의 정상석을 2021년에 현재의 정상석으로 바꾸면서 해발 고도를 바로 잡았다고 합니다. 조계산은 동쪽으로 선암사를, 서쪽으론 송광사라는 천년고찰을 품고 있는데요. 특히 선암사는 2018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코스가 동쪽 선암사에서 출발하여 장군봉을 들른 뒤 서쪽 송광사로 하산하는 코스인데요. 총거리 11.6km, 약 대여섯 시간 소요되는 일정이고요. 이번 일정의 가장 큰 특징은 산중 보리밥집입니다. 조계산에는 선암사와 송광사를 잇는 등산로 중간 지점에 두 곳의 보리밥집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원조집 기준으로 1977년부터 약 40여 년간 운영된 전통 있는 산중 식당인데요. 원조집과 그 지척에 있는 아랫집, 이렇게 두 곳이 운영되고 있고요. 등산객들에게 필수 코스처럼 들르는 곳이 되었습니다. 산행 없이는 만날 수 없는 산골 밥집이지만 두어 시간의 산행이 아깝지 않은 맛으로 이날 점심만큼은 보리밥 한 끼에 동동주 한 사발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일정도 비교적 장거리 일정입니다. 오며 가며 하루를 길게 쓴다 생각하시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즐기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행복한 여행이 되실 수 있도록 편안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